저는 사실 이 최애 엔터테인먼트에 만약에 둘째 이모 김다비 이모님께서 나와달라고 그러면 아주 흔쾌히 예, 뭐 두릅장아찌를 들고 와서 아마 그 함께하고 있는 예, 우리 둘째 이모 김다비 님이 해주시면 두릅장아찌라든지 아이들을 뭘 먹이질
예. 오.
아.
않을까.
아.
예.
아.
회장님 어떻게 생각하세요?
아니, 저희 그 그룹의 일원이 된다라는 말씀이신 건가요?
뭐 오디션에 뭐 하든 뭐.
뭐 오디션도 상관없고요.
오디션.
예, 예.
<laughs>
아, 왜요?
전혀 생각 없어요. <laughs> 네.
<laughs> 왜 그러세요? 저희 이모님인데.
아니요, 아니요. 저희는
가족욕은 해도 제 욕은 하지 마십시오.
길이 다릅니다. 길이 달라요.
아, 예, 예, 예.
예, 길이 다르고 우리 그 김다미 이모님이 잠깐 오셨다 가셨거든요.
예, 예.
네.
지난번에 촬영을 하다가
예, 예.
아.
예.
그러면서 저한테 노래 배우고 싶다고. <laughs> 자기도 좀 가르쳐 달라고.
전 진짜
좀 가르쳐 주셨어요?
예, 떼를 엄청 쓰다 가셨는데 결국엔 예, 안 가르쳐 드렸어요.
예. 예, 떼쟁이긴
예.
어.
한데 트로트에 알고 있던 지식과 모르고 있던 지식들이 사실 총망라예요.
예.
그래서 노래에 관심 있거나 뭐 트로트 뭐 저처럼 이제 제작을 하고 싶어 하거나 이제 뭐 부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진짜 이 최애 엔터테인먼트를 보면은 그 안에 모든 그 학원 선생님들보다 더 진짜 실질적인 one point 레슨이 다 있어요. 그래서 진짜 음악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 꼭 최애 엔터테인먼트를 본방사수하시길 바라겠습니다.